안녕하세요. 코리아나까조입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곳은 서울 중에서도 번화가의 끝판왕 압구정인데요. 그 압구정에 위치한 피부과를 방문 드릴 거예요. 압구정은 성형외과나 피부과 같은 병원들이 많기로 유명하죠. 그런데 제빙기 업체에서 피부과는 왜 가냐고요? 당연히 오늘의 주인공 NID 0520 T3 제빙기가 이곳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이죠. NID 0520 T3 모델은 나까조 제빙기 중에서도 사이즈가 가장 작고 저렴해서 고객분들께서 가장 많이 찾아주시고 계신데요. 1일 제빙량 50kg짜리 제빙기가 260만원. 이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보증금 100만원에 월 9만원씩 36개월 동안 렌탈하고 소유권 양도받아 가시는 렌탈 서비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같은 50kg짜리 제빙기라고 해도 나까조 제빙기의 경우에는 사이즈나 중량 자체가 초소형, 초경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시는 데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이렇게 나사를 풀고 커버를 열어보시면 버튼과 스위치가 나오는데요. 버튼으로 물과 얼음 투출량을 간단히 조작, 스위치로 전원 on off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빙기로 얼음 투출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나까조 제빙기에는 다른 제빙기와는 좀 다르게 버튼이 3개 있어요. 얼음만 뽑을 때 쓰는 버튼, 얼음과 물을 동시에 투출할 때 쓰는 버튼, 마지막으로 물만 투출하는 버튼까지. 기본적으로는 제빙기이다 보니 얼음을 투출하는 버튼에 램프가 들어와 있어서 이렇게 그냥 뽑으시면 얼음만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물과 얼음이 같이 나오는 버튼을 한번 누르면 램프가 그 버튼으로 바뀌어 들어옵니다. 그 상태에서 뽑아보면 물과 얼음이 함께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물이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 역시 램프가 들어오고요. 이 상태에서 받아보면 물만 나오게 됩니다. 타사 제빙기와는 차별화된 하나를 사용해도 제대로 된 제빙기를 만나보세요. 돈 조금 아끼겠다고 싸구려 제빙기 샀다가 평생 후회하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돈값 제대로 하는 제빙기 코리아나까조 아이스반, 총판 대리점 DS기업과 함께 하셔서 꼭 AS까지 보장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